단독경보형감지기의 설치기준. 제오조 단독경보형감지기. 단독경보형감지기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. 일. 각 실이웃하는 실내의 바닥면적이 각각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고 벽체의 상부의 전부 또는 일부가 개방되어 이웃하는 실내와 공기가 상호 유통되는 경우에는 이를 한 개의 실로 본다마다 설치하되 바닥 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오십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할 것. 이. 최상층의 계단실의 천장 외기가 상통하는 계단실의 경우를 제외한다에 설치할 것. 삼. 건전지 주전원으로 사용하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정상적인 작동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건전지를 교환할 것. 사. 상용 전원을 주전원으로 사용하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이 차 전지는 법 제사십 조에 따라 제품 검사에 합격한 것을 사용할 것.